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제13장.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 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까?
내가 그로다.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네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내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당신을 존귀히 여기리이다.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였더라. 그 여인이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오늘 본문은 삼손을 사사로 삼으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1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 하였습니다. 그들은 반복적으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 하나는 죄란 도덕적 윤리적 규범에 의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전, 즉 하나님의 눈이 기준이라는 겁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자기들이 보기에는 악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죄를 자각하지 못하지요. 그러나 죄는 궁극적으로 우리 자신의 양심을 어기는 것이 아니고 우리 개인의 기준이나 공동체의 기준을 어기는 것도 아닙니다.
죄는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것입니다. 현대사회는 내 마음의 감정과 내 생각의 인식이 옳고 그름을 결정해야 한다고 하지만 자신의 눈으로만 악이 결정되면 히틀러와 같이 유대인 학살이 인류를 위해 좋은 일이었다고 말하게 되는 꼴이 됩니다. 사사시대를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스스로를 심리적, 문화적으로 합리화하며 죄를 집단으로 부정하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즉 그들의 눈이나 인식으로는 그들이 하는 일에 어떤 잘못도 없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 사실을 알 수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그들은 울부짖지 않지요. 지금껏 사사기를 읽어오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이방 족속이 압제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에 울부짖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을 들으시고 사사를 보내셨죠. 그런데 지금 블레셋 민족이 40년간 통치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습니다. 이방의 압제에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그 사실을 15절을 읽다 보면 나타날 겁니다. 또한 그들의 인식 자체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대목도 있습니다. 마노아의 가정은 오랫동안 임신하지 못했지요. 그러나 그들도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지 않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했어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묻고 구하는 그분의 임재를 구하는 삶이 필요했는데 그들은 자신들에게 있는 문제적 상황을 하나님께 나아가 묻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거죠. 그에 반해 사사시대 말기를 살아가던 한나는 달랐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나아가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살아계신다면 자신의 태를 왜 열어주시지 않는지를 물었고 왜 브닌나에게 계속적인 고통을 받아야 하는지 하나님 앞에 가서 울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한나에게 당신의 마음을 가르쳐 주시며 응답하시죠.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옳은 소견대로 행하는 삶이 익숙해졌고 하나님이 왕으로 계셨지만 자기 스스로 왕노릇하는 삶이 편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이방인의 압제가 하나님의 심판 속에 있음에도 그들은 위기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마노아라는 가정을 택하시고 태의 문을 여십니다. 그리고 그 가정에게 한 아이를 예정하시고 나실인으로서 구별되게 키워야 한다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주시고 그 아들이 블레셋 손에서 구원할 사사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시는데 조건이 있었습니다. 즉 포도주와 독주를 삼가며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 것이었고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하셨죠. 이것은 곧 구별된 백성으로 정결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엄청난 메시지를 받고도 마노아는 자신이 본 것이 아니기에 여호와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다시 보내주셔서 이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할 때 가르쳐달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음에도 그는 더 많은 규칙을 달라고 하는 겁니다. 8절과 12절 계속해서 어떻게 아이를 기르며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합니까? 라고 묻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앞에서 말씀하셨던 것 외에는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이미 구별된 삶으로 충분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대신 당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십니다. 기묘자, 즉 이해를 초월하시는 분으로 당신을 소개하시는 거죠. 너무 놀라서 인간이 파악할 수 없는 그 분으로 당신을 소개하신 후 친히 이적을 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노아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더 많은 정보보다, 더 많은 규칙들보다 하나님의 성품을 훨씬 더 많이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규칙들로 아들을 대하고 무수한 선택 속에 결정을 내려주시는 분으로의 하나님이 아니라 어떤 결정을 하더라도 어떤 실패를 겪더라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오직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깊은 이해만이 구별된 백성으로 자녀를 길러야 할 마노아에게 필요한 것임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 더 잘 믿고 싶고 잘 반응하고 싶은 거룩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신 그 하나님의 지혜를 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많은 규칙과 삶의 표본을 원하지만 성도로서 구별된 신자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분을 더욱 알아가고 그분의 지혜 안에 거하는 삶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기도하는 이유는 내가 무언가를 선택하기 전에 하나님께 답을 듣기 위함이 아니라 그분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분 안에 거하고 싶기에 답이 무엇이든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은 관계 맺는 삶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바로 이러한 삶입니다. 자녀의 문제를 놓고 앞으로 살아갈 미래를 놓고 불안해하며 고민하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은 나는 기묘자라 라고 말씀이실 겁니다. 우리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광대하시고 전능하신 주님을 신뢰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지식과 경험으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그분이 선하심을 믿으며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자 하나님께 나아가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싶기에 성경을 보는 것이죠. 누군가는 이것은 이미 알고 있는 일이고 더 무언가를 원한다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이미 하나님께서는 더 큰 무언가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분을 의존하며 하루를 살아내는 삶, 그 삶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오늘을 주시는 이유이며 우리가 기도하면서 꼭 누려야만 하는 지혜입니다. 마노아는 약속대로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작은 태양, 의역하면 태양의 아들이라 짓습니다. 태양은 가나안인들에게도 신으로 여겨졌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다른 우상들을 예배했던 삶을 살았음을 보여주는 단서가 됩니다. 그러나 24절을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의 영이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십니다. 이것이 성도인 우리가 누리는 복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마노아와 같고 그 가정과 같습니다. 삼손과 같습니다. 하나님 외에 우리에게는 우상들이 너무나도 많고 거룩하게 구별되게 살아가라 했지만 그것들을 어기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가르쳐 주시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셨고 구별하여 주셨으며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성령 하나님이라는 분을 주셨으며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움직임에 동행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일을 위해 삼손이 죽고 몇천 년 뒤에 한 여인의 태에 아기를 주시고 그에게 모든 정사를 맡기시며 우리를 위해 대신 죽게 하십니다. 온 인류를 구원할 구원자로 삼아주시는데 이사야서는 그의 이름을 기묘자라, 모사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말씀하시죠. 그분으로 인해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분으로 인해 우리가 평화를 얻었습니다. 그분으로 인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고 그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게 바로 누구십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도 스스로 세워놓은 규칙의 삶이 아니라 기묘자이신 예수님을 더욱 알아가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놀라운 지혜 앞에 엎드리며 순종함으로 살아내며 부르신 자리에서 구별된 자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